질문 한 가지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국방 안보적 측면에서 전작권을 논하는 자리인데요. 저는 좀 세속적인 질문을 좀 드릴 테니까 답변을 안 했습니다. 정경영 교수님이 생도 시절에 한미 연합사령관을 만나셔가지고 어떻게 4만 군대를 가지신 분이 60만 군대를 지휘하십니까? 이렇게 질문하셨다고 하셨는데 그때 그 질문의 방향을 좀 다른 쪽으로 바꿔서 질문을 하셨다면 정경영 교수님이 아마 장군이 되셨지 않으실까 그렇게 생각하는데 교수님 답변 되시겠습니까?
아니 뭐
들고 이렇게.
제가 좀 조심스러운 얘기입니다만은 거기에 이제 필이 꽂혀가지고 그 이후에 이 작전 통제권을 되찾기 위한 나름대로 활동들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미군 부대 한 10여 년 근무를 했고요. 미 8군 주한미 군사지원단 한미야전사 연합사 8년 근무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에 가서 공부할 때 이 작전 통제권을 어떻게 환수할 것인가에 대한 논문을 써서 했던 것인데, 이 작전 통제권을 그때도 생각했던 것이 바로는 안 되기 때문에 연합사령관을 한국군 대장이 하다가 한 2년 후에 미군 대장이 하다가 그래서 로테이션을 한두 번 한 다음에 우리가 완전히 가지고 오는 그런 논문을 쓴 적이 있었는데, 그리고 이제 평시작전 통제권 환수하는 데도 참여하게 되고, 전시작전 통제권은 이미 2002년도 12월 12일 날 워싱턴에서 SCM 있기 전에 한미 국방장관 안보장관 있기 전에 하루 전에 양국 합참의장 간에 하는 회의가 MCM이 있습니다. MCM 할 때 이미 합의를 봅니다. 전작권은 우리가 넘겨줄 거고 너희들이 받는다. 그런 것을 공개할 수는 없었죠, 그 당시에. 그런데 공교롭게도 노무현 대통령이 예상치 않았던 인물인 자 대통령이 되셔가지고 대통령 인수위에 제가 불려갑니다. 불려가가지고 이 작전 통제권에 대한 환수를 어떻게 할 것인가를 놓고 고민을 하면서 전략을 수립하고 미측과 협상을 하고 합의를 했죠. 결론적으로 이제 그 후에 그 합의가 계속 번복가 안 됩니까? 물론 이해가 가죠. 비상시국이기 때문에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이 증대가 되고 도저히 이 상황에서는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양국 정상 간에 합의한 것도 번복을 하고 이게 이명박 대통령도 2012년 4월 17일 날 전작권 전환 합의를 양국 정상간에 했는데 그것도 연기시켜가지고 2015년 12월 1일부로 연기한 거하고, 또 갑자기 또 박근혜 정부도 들어서기 전에는 전작권은 정상적으로 우리가 전환해 온다 했는데 갑자기 북한에서 장거리 로켓 발사하고 2013년 2월 12일입니까? 그때 또 3차 핵실험을 감행하고자 또 다시 조건에 의해서 전작권 전환이 되고, 현 앞에죠. 문재인 정부가 출범하고 나서 한 2개월도 안 돼가지고 2017년도 6월 30일 날 워싱턴에 가서 트럼프와 합의를 하죠. 조속히 전시작전 통제권을 전환하는데 한미는 합의한다. 그래서 국책 100대 과제 중에서, 국정과제 중에서 조기에 전시작전 통제권을 전환하겠다 이런 합니다만은 다만 너도까지 의해서 그것이 이행이 안 되죠. 가장 큰 것은 트럼프가 싱가포르 회담에서 일방적으로 한미연합 훈련을 중단하는 얘기를 합니다. 이 의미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훈련이 없는 상태에서는 전작권을 테스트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죠. 두 번째는 하노이 회담이 결렬되면서 남북관계가 얼어붙고 미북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전작권을 하려면은 대부대 병력이 한반도에 전개되는 그런 훈련을 해야 되는데 그걸 할 수가 없고, 앞에 그 문재인 정부는 남북관계에 올인하다 보니까 남북관계 어떻게 해서는 잘 하다 숨통을 트일 것인가 노력하다 보니까 이 전작권 문제는 그 중요성이랄지 이런 것들이 희석이 되고 또 코로나라는 것이 있어서 제대로 가지 못했던 겁니다. 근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바이든 정부가 들어서면서 또 바이든 정부 들어서기 전에도 너희들 왜 이렇게 늦출 이유가 뭐 있어? 도대체 언제까지 우리가 너희 안보를 책임지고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런 얘기도 들리고요. 작년도 물론 합의했습니다마는 그 일환으로 대부대 그 한미연합 기동훈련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걸 통해서 2단계 하고 있는데, 원점으로 들어가면은 제가 만약에 이런 주장을 않고 군대 생활을 했다면 장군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은 들어요.
저는 정치 철학이 전공이어서 그 국제정치 잘 모르는데, 우리 정경영 박사가 이제 메릴랜드 대학에서 만나가지고 제 후배인데 이렇게 훌륭한 애국자인지 사실 그동안에 잘 몰라서 너무 미안합니다. 근데 제 소감은 제 생일이 1950년 9월 15일 인천 상륙한 날입니다. 제 아버지가 6.25 때 전사했습니다. 중위로. 그래서 처음에 나 조지 워싱턴 대학에 가서 공산주의 했습니다. 공부하다가 이제 거기서 석사 받고 박사는 갑자기 돌아가지고 정신분석 했습니다. 근데 제가 1959년 6월에 이승만 박사를 초대를 받아가지고 그 경회루에서 사진도 찍었습니다. 이제 그 소리는 나중에 뭐 설명하기로 하고. 그래서 오늘 제가 대통령이 만나자고 그래도 조차는 잘 못 갑니다. 늦잠을 자서. 그런데 오늘 정경영 박사가 어저께 갑자기 형님 오세요. 그래서 정경영 박사 명령이면 안 올 수가 없어. 오늘 아주 6시에 일어나가지고 뒤지게 와가지고 30분 전에 왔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저도 미약하지만 오늘 오랫동안 알았는데 이렇게 훌륭하게 이거 연구한지 몰랐어요. 앞으로 미약하지만 저도 전작권 환수를 위해서 정 박사 뒤에서 열심히 따라가지고 이 나라가 진정한 독립국가가 되도록 저도 미약하지만 힘을 합하겠습니다. 너무 내가 벅차서 그냥 신상 발언이지만, 그리고 제 이름이 김용신인데요. 제가 광산김가도 항렬이 용자여서 용 그런 줄 아는데 원래 족보에는 기신으로 돼 있고요. 제 이름을 신익희 선생이 재주셨어요. 그 새나라 됐다고 새 얼굴이라고 해서 원래는 내가 1950년 9월 21일 날 났는데 인천 상륙 일주일 후 서울 수복 일주일 전에 났는데 저희 조부님이 그때 반공연맹 전국 감찰위원장을 하셔서 신익희 씨가 의장을 하고, 근데 기념한다고 9월 15일로 적고 새나라 됐으니까 새 얼굴이라 그래서 이 얼굴 용자 새로울 신자를 쓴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런 그 조부님의 정신을 따라서 아이가 미약하지만은 나라를 위해서 뭐 할 일이 없나 그랬는데 앞으로 열심히 따라서 하겠습니다.
김용신 교수님이 아주 좋은 덕담을 해주셨는데 시간이 많이 간 관계에서 저 한마디만 옆에 앉아있기 때문에 오늘 역사성을 얘기하는데 2022년 지금 한참 한미연합훈련이 진행되고 있는 이때 이 용산 땅에서 우리 전작권을 논의하는 이 역사적인 애국적 역사성이 빛나는 아주 진짜 명저가 출간되는 날입니다. 그거에 대한 해석은 달라질 수 있지만은 그런 반세기에 걸친 그런 그 열정과 애국심을 담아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저도 이거를 뭐 유튜브를 합니다만 이런 걸 통해서 그거에 대한 해석은 다를 수가 있지만은 이 가치를 재발견하는데 역사성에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대표님께서 예, 질문, 예, 아니, 질문 순서대로. 예.
아니, 저 말씀을 안 드리려고 그랬는데 이제 기왕에 우리 정경영 박사님이 전작권에 대해서 상당히 연구를 많이 하셨기 때문에 좀 도움이 될까 해서 제 경험을 말씀드리려고 일어섰습니다. 저는 한미연합사 부사령관을 했습니다. 연합사령관 같이 2013년 10월부터 2015년 10월까지 2년을 했는데 전작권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계시는 것 같은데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미군 사성장군이 작전권 마음대로 못합니다. 저 한국 사람입니다. 제가 부사령관이지만 제 허락 없이는 일체 연합사령관이 마음대로 못하도록 제가 조정 통제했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건 무슨 말씀이냐면은 한 가지 예만 들면은 2015년 8월 달에 일사단에서 그 DMZ에서 우리 다리 절단되는 사건이 있었지 않습니까? 목함 지뢰 때문에. 그때 이제 상황이 벌어져 갖고 저하고 연합사령관 앉아 있는데 저는 보복하자, 포 쏘든지 하여튼 조치를 하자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 연합사령관 스카프로티 제 손을 잡으면서 희생이 있습니다. 자기는 이라크, 아프가니스탄에서 너무 많은 부하가 죽는 것을 목격했는데 박 장군, 보복하면은 우리 한미, 남한, 북한군 반드시 피해가 있습니다. 그걸 감수하시겠습니까? 그동안 그때 저는 머뭇거렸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때 의장과 장관이 전화가 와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연합사 의견은 어떻느냐, 그래서 보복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가 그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참 정말 한입니다. 그때 좀 강하게 했으면 하는 그거인데, 그래서 그런지 3개월 후에 저는 전역을 했습니다. 어떻든 간에 우리 전작권 전환 가져와야 되고, 전작권 전환은 정치 논리가 아니라 우리 군인들에 의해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반드시 가져와야 될 사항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고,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강한 후배 군인들이 우리 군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목소리를 내야지 정치권이 따라오고 우리가 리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정경영 박사님도 같은 말씀이신데 우리 군이 강해져야 됩니다. 여기에 앉아 계시는 우리 원로분들 또 현직에 있는 계신도 있는데 우리 후배들이 잘 될 수 있도록 지원해주고 이끌어주도록 조언해주고 그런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같이 그 앞장서서 이렇게 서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먼저 하셔서. 예.
질문이 너무
예, 너무 많으셔서 그다음 제가 발표 안 해도 됩니다.
제가 발언권을 좀 얻으려고 한 것은 정경영 교수하고의 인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사실 육군사관학교 철학과 교수를 했고요. 서울과기대에서 또 교수를 역임을 했습니다. 근데 정경영 교수 같은 경우는 저한테는 선배님이면서 동기생이면서 후배님이기도 하거든요. <laughs> 이런 경우가 거의 없지 않습니까? 여기 저 장영관 저희 동기생이 있는데 딱 저희 32기만이 이런 인연이 있습니다. 생도 시절부터 해서 인연이 있었고, 근데 많은 얘기들을 했지만 꼭 하나 더 하고 싶은 얘기가, 정경영 교수가 뒷얘기를 안 했는데요. 스트레일 장군을 만난 다음에 그 다음에 미 지휘 참모부에 가서 참모대학에 가서 공부를 할 때입니다. 여러 나라의 장교들이 와서 함께 그 수학을 하고 있는데 그때 스트레일 장군이 오셔서 강연을 했어요. 그 외국군 장교들뿐만 아니라 미군 장교들 앞에서. 그런데 지금도 기억나는 것이 정경영 교수 책 속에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두 가지를 강조를 했는데 한 얘기가 많겠지만 그 중에서 하나는 전쟁이 났을 때 전투 상황 속이라 할지라도 부하들이 죽을 수 있으면 죽을 수가 있는데 반드시 부하들의 시체를 수습해 와야 된다. 이것이 리더, 지휘관으로서의 첫 번째 의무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미군은 여러 군데 가서 싸우긴 하는데 과연 누가 최고 지휘관이 돼야 될 것이냐. 그것은 조상의 얼이 담긴 나라를 누가 제일 지키고 싶어 하겠느냐. 그것은 그 나라 장군들이거나 그 나라 리더들이다. 그러니까 정말로 그 지역의 사령관이 될 사람은 그 나라의 사령관이 작전 통제권을 가져야 된다. 이 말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혹시 여기 한국군 장교 있느냐 해서 나중에 정소령에 가서 생도 시절부터의 인연을 얘기하면서 거기서 많은 힘을 얻었고, 그래서 오늘날까지도 이 문제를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논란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마만큼 노력을 해와서 오늘 이 작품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 발표자는 여럿 있지만 정경영 교수한테 제가 어저께 전화 받기로는 작은 출판 기념회처럼 말씀을 드려서 제가 그런 인연으로 인해서 정경영 교수뿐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 제가 노래를 한 곡 준비했습니다. 분위기가 괜찮은 것 같아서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이 노래를 하는 것은 제가 Nessun dorma를 좀 부를 건데요. 잘 못 부르지만 마지막에 가사가 vincerò입니다. Vincerò는 아시다시피 승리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정경영 교수가 가는 길에도 승리가 있었으면 좋겠고, 그래서 대한민국이 승리할 수 있는 이런 의미를 담아서 잘 못하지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Nessun dorma, nessun dorma, tu pure, o principessa, nella tua fredda stanza guardi le stelle che tremano d'amore e di speranza. Ma il mio mistero è chiuso in me, il nome mio nessun saprà, no, no, sulla tua bocca lo dirò quando la luce splenderà ed il mio bacio scioglierà il silenzio che ti fa mia. Dilegua notte tramontate stelle, tramontate stelle, all'alba vincerò, vincerò, vincerò.
네. 네, 저 앵콜송은 나중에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그 서울문화예술대 교수이자 한국웰리스산업회장 김미자라고 합니다. 정경영 교수님하고는 특별한 인연, 고전 독서에 저보다 한참 선배님이고 제가 한참 후배예요. 55년 된 조직입니다. 그 17살 때 이제 각 학교에 뽑아서 논어, 중용, 빵세, 채근담, 짜라투스트라 이렇게 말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때 국가와 민족을 논했었어요. 17살 때. 뭘 얼마나 알았겠어요. 하여튼 그런데도 전작권 저 기억이 나요. 우리 80년 제가 386, 586 세대입니다. 전작권 뭐 회수해야 된다 이런 거를 엄청 데모를 했던 기억이 나요. 그때는 누구나 그랬었어요. 1950년 이승만 대통령 때 더글라스 맥아더에게 전작권을 넘긴 거잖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어제 저도 사실 어제 전화를 받았어요. 뭐 점심 저녁이면 아니겠지만 좋자니까 와라 뭐 그래서 아 예 알았어요. <laughs> 그러고 이제 왔는데 전작권 회수 어쨌든 해야 되는 거 맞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그 면밀하게 좀 더 분석하고 보완할 건 보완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그리고 아니 일단 이후는 나중에 말씀을 드릴 거고요. 북한이 분명히 또 7차 핵실험을 할 겁니다. 어쨌든 그럴 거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런 것까지도 우리는 충분히 대한민국이 세계 경제 뭐 7위, 8위까지도 들어오고 맞고, 아까 저 한미연합사 부사령관님이라고 말씀하셨죠. 제가 아는 분 중에도 정진태 장군, 그분은 이제 개인적으로 잘 아는 분인데 그분들하고도 이제 계속 이제 국가원로의 그걸 같이 하고 있고, 어쨌든 저는 이런 가장 큰 의미 있는 자리에 전작권 전환과 국가안보, 그래서 정경영 교수님 선배님이 하신 거에 대해서 축하드리고, 여기 계신 분들도 하나하나 하시는 일이 정말 잘 되기를 바라고, 제가 원래 그 백그라운드 뮤직이 없으면 절대 시낭송을 안 합니다. 그런데 특별히 선배님이라 가끔 정호승 시인하고 저 이렇게 문자 이거 전화로 이제 교류를 하는데 그분 시 중에 다양한 게 있습니다. 꽃을 보려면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꽃이라는 거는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데 저는 대한민국의 진정한 평화통일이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고 많은 거를 얘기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여러분 각자 하시는 그것에 꽃 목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침이라 목소리는 이상하지만 꽃을 보려면 정호승, 꽃이 속에 숨어있는 꽃을 보려면 고요히 눈이 녹기를 기다려라. 꽃이 속에 숨어있는 잎을 보려면 흙의 가슴이 따뜻해지기를 기다려라. 꽃이 속에 숨어있는 어머니를 만나려면 들에 나가 먼저 봄이 되어라. 꽃이 속에 숨어있는 꽃을 보려면 평생 버리지 않았던 칼을 버려라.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